네, 인천서구을 이용원입니다. 예, 정종철 대표. 예. 오늘 청문회에서 블랙리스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하신 거죠?
네.
지금 어제 저희 의원실에 회신한 내용에 따르면은 그 제한적으로 운영하겠다, 소명 절차 등 보완하겠다, 이를 위해서 대상, 사유, 기간 등을 대폭 완화한 개정안을 마련 중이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언론에서 보도된 바에 따르면 만 육천여 명 정도의 기자, 조합원, 퇴사자 등에 대한 그런 리스트들을 원래는 칠 일 보관 이렇게 그 회사 뭐 규정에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뭐 짧게는 삼 년, 길게는 육 년 이렇게 막 보관하고 활용했어요. 인정하시죠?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못을 인정하시는 거잖아요.
네, 일부 나, 네, 남용이 있었다는 부분.
그래서 사과하신 거잖아요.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회사 홍보 채널인 쿠팡 뉴스룸과 보도자료로 이런 입장 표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실 의향 있으세요?
아,
오늘 쿠팡 청문회 자리에서 인정하신 부분 국민들이 알게 해야 되잖아요.
저희들이 대폭 개선하겠다 말씀 오늘 드리겠습니다.
요 부분들 포함해서 개선 방안 포함해서 쿠팡 뉴스룸과 보도자료 배포하세요. 그렇게 해서 그 결과 보고해 주세요.
네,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토가 아니라 답변을 주세요.
아, 그 부분을
안 하면 안 하겠다, 하면 하겠다 답변을 주세요. 검토는 나중 문제고
아, 개, 일단 개선안을 마련해서 의원님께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개선 방안과 함께 이 잘못 인정한 부분들을 쿠팡 뉴스룸에 항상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까지 잘못 설명을 해왔잖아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근데 인정하시는 부분이 생겼으니까 국민들한테 잘못 알려진 부분을 다시 정확하게 알려주셔야죠. 쿠팡 뉴스룸과 보도자료로 이거 설명 다시 하시고 사과하시고 개선 방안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하세요.
일단 개선 방안을 가지고 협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방식이나 이런 부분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방식까지 결정해서 그럼 같이 보고해 주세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소고발 일괄 취하하신다고 그랬는데 세 건입니다.
네, 네.
건별로 피고소고발인은 여러 명이에요. 혐의도 여러 명, 여러 혐의로 고발을 하셨어요. 일체 다 취하하는 겁니다.
네, 네.
취하하시면서 단순 취하가 아니고 이게 친고죄가 아니기 때문에 취하한다 하더라도 수사는 진행될 수 있어요. 아시죠? 법률가시니까. 처벌 불원 의사를 포함해서 취하를 해가지고 일괄적으로 정리한다는 의지를 밝혀주세요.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결과도 보고를 해주세요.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정종철 대표께서 어떤 얘기 하려고 하시는지 압니다. 일부 운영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요. 저는 이번에 제기된 소위 블랙리스트의 본질은 두 가지입니다. 목적이 취업 제한을 위한 목적으로, 내용은 재직 중인 노동자가 아니라 이미 회사를 떠난, 그래서 더 이상 쿠팡의 노동자가 아닌 일반 국민의 개인정보와 과거 근무 이력을 관리하겠다. 이 두 가지가 이, 이번 사안의 본질입니다.
예.
이런 사안의 본질에 대해서 아무리 범위를 축소하고 시기, 대상, 보관 기간 이렇게 해봐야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운영하면 안 됩니다. 아예.
의원님 아까
대한민국에, 잠깐만요. 대한민국에 그런 방식으로 운영하는 기업 없고요. 그렇게 운영하면 헌법상 기본권뿐만이 아니라 일반 여타의 법률 위반으로 불법입니다.
아, 의원님 그 부분에 관해서는 그 저희도
아니 이미 회사를 떠난 사람의 개인정보나 과거 회사에서 재직했던 당시의 근무 이력을 왜 관리를 해요?
이제 그분들이 다시 입사해서 저희들 선량한 나머지 저희들 다수의 직원
그거는 그때의 문제죠. 자, 최초에 입사할 때는 그 정보들을 안 가지고 계셨잖아요. 그리고 입사하면서 이분들이 제공하는 목적은 내가 취업하기 위해서 제, 제공한 목적인데 그 계속 그걸 가지고 계시면서 나중에 취업 여부를 판단, 때로는 취업을 방해하고 제한하기 위한 목적으로 활용되는 거거든요.
아, 의원,
목적 외 이용일 뿐만이 아니고 그런 부분까지 동의하고 애초에 정보 제공한 거 아닙니다.
아, 그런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들이 개선을 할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본질은 이미 회사를 떠난 일반 국민의 개인정보와 과거 근무 이력을 더 이상 보관, 관리하면서 취업, 재취업 제한 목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법을 넘어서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규모를 축소해도.
그, 그 부분,
그 지점에 대해서 법률적 견해가 다르신 거예요?
네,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도
그러면 그, 그거에 대한 검토를 해서 그것도 같이 보고를 해주세요.
네, 그 부분에 관해서 또 현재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헌법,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법, 그건 수사는 수사고 그, 이 청문회가 뭡니까? 해법을 찾을 수 있는 건 찾아 나가야죠. 수사 결과만 기다리려면 이 청문회 뭐하러 해요? 그러니까 헌법상 기본권 침해 여부라든지 지금 얘기되고 있는 근로기준법상의 취업방해 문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채용절차 공정화법 이런 실정법 위반 여부를 검토를 하고 계시, 하고 이렇게 운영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검토 의견을 보고를 해주시고 해법을 찾아 나가자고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계속 평행선 달릴 수 없습니다. 저는 이거 아예 운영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른 입장이시잖아요.
네,
검토 의견 보-, 보내주시고 또 계속 대화를 하면서 접점을 찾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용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음은 정혜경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